다가오던 그대, 그때가 제게 처음 느껴본 설렘이었지. 오늘처럼 따뜻한 봄날에 어 그대가 어 생각나. 그대는 오늘 같은 날 무엇을 하고 있을까? 겨울은 그랬었는데 흩날리는 시계 소리 계절의 창을 녹아 빗물을 먹고 음.
저 모니터에요.
음.
그 리버브 좀 많이 주세요.
아니야? 첫 곡이 음.
내 가슴 속
가슴 속 숨겨왔던
지난 겨울의
겨울의 기억들이 그때 자리에 아직도
아직도 남아 나를 부르네.
겨울은 그랬었는데 흔들리는 시계 소리 계절의 창을 녹아 빗물을 먹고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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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 아, 뭐 바깥 일들은 잘 모르겠고 이런 날이 오면은 그냥 오로지 나에게만 집중해서 이런 시간을 그냥 오로지 그냥 어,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갖고 싶은데 세상은 그렇게 가만히 놔두진 않아요.
목이 조금 목소리가 좀 잠겼다.
예, 여기 오신 우리 님들도 아, 뭐 오늘 괜찮게 좀 이렇게 지내시다가 또 이 연휴 굉장히 흡족하게 시간을 보내시고 또 오신 분도 계실 테고, 어, 좀 뭔가 나의 좀 답답한 일상을 좀 피해보려고 <laughs> 약간 좀 도망치듯이 어, 나와서 이렇게 바람도 쐬러 오신 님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아, 끝날 때쯤이면 그렇죠. 아, 또 돌아가서 아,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막 이런.
왜 맨날 왜 맨날 그래.
예. 그런데
즐거운 마음으로 왔는데.
저도 마찬가지예요. 어, 어, 뭐 결국은 스스로가 해결해야 될 어, 주체고 주인이고 어쩔 수 없고, 어, 뭐 부딪혀 보지 뭐 이런 생각으로 어, 견뎌보시기 바랍니다. 저랑 같이. 예. 제가 가을이잖아요. 좀 앉아서 이런.